글로벌 경기 침체에 따른 반도체 수요 감소로 국내 반도체 생산 기업들의 지난해 실적이 크게 줄었습니다. 이른바 반도체 벨트에 속한 경기남부 지자체들은 올해 세수 확보에 초비상이 걸렸습니다. 박희붕 기자가 보도합니다.
삼성전자 본사가 있는 수원시는 지난해 삼성전자로부터 2,141억 원의 법인 지방소득세를 거둬들였습니다. 하지만 글로벌 경기 침체로 지난해 삼성전자의 실적이 크게 줄어들어 올해는 약 30% 줄어든 1,520억 원의 세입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수원시는 올해 예산을 편성할 때 이 같은 상황을 고려해 1,650억 원을 세수로 책정했지만 삼성전자의 실적 발표 이후 130억 원을 더 낮춰 잡았습니다. 세수가 급감하면서 올해 새로 추진하려 했던 사업들에 제동이 걸렸습니다.
법인세 부분이 이제 워낙에 많이 주니까 저희가 이제 걷어들이는 세수가 많이 줄게 되죠. 그 삼성에 좀 의존도가 좀 높아가지고요. 세입이 줄게 되면 그러면 이제 신규 사업도 그렇고 계속 사업들도 이제 조정해야 되는 그런 입장이 되죠.
삼성전자 기흥사업장이 위치한 용인시도 올해는 세입 규모를 30% 줄여 예산안에 660억 원을 편성했고 동탄사업장이 있는 화성시는 400억 원을 줄여 올해 2,300억 원 규모를 예측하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 사업장이 있는 이천시는 올해 세입이 반토막으로 줄어들게 생겼습니다. 이달 말 지난해 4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SK하이닉스는 적자 전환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천시는 지난해 2,022억 원을 납부받았는데 올해는 1,000억 원 정도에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그나마 SK하이닉스의 세수가 많았던 시기에 미리 적립해놓은 재정 안정화 기금으로 올해는 어느 정도 충당할 수 있지만 긴축 재정은 피해갈 수 없는 상황입니다.
워낙 들쭉날쭉하고 예측이라는 게 국제경제에 따라서 또 바뀌어지니까 솔직히 세정과에서 뭐 예측을 한다고 치지만 그 부분이 또 이게 확 또 전환이 될 수가 있는 부분이라서 참, 운영하기는 조금 어렵고 까다로운 부분은 있어요.
정부는 이들 지자체들이 지방세 수입으로는 수요를 충당하기 어렵다고 판단해 그동안 보통 교부세를 받지 않던 수원과 용인 이천시에 올해 교부세를 주기로 했습니다. 수원시는 578억 원, 이천시는 850억 원의 보통 교부세가 지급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반도체 불황이 장기화될 경우 삼성과 하이닉스 지방세 의존도가 높은 지자체들이 재정절벽 위기에 대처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Btv 뉴스 박희붕입니다.